안녕하세요. 책사랑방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티베트에서 온 행복의 열쇠. 지은이 라마소파 린포체, 옮기니 주민황. 지은이 라마소파 린포체. 네팔에서 태어난 린포체는 세 살 때 라오도 라마의 환생자로 인정받고 출가승이 되어 네팔과 티베트에서 교육을 받았다. 중국이 티베트를 점령한 뒤 인도로 탈출하여 티베트 망명촌에서 경전 공부를 계속했다. 거기서 라마 툽텐 예시로부터 가르침을 받으면서 그의 수제자가 되었다. 그 뒤 카트만두에 절을 짓고 라마 예시와 가르침을 펴다가 제자들이 급증하자 전 세계를 순회하며 불법을 펴기 시작했다. 현재 대승불교 수호재단의 정신적인 지도자로 법문을 실천하고 불법을 전파하며 세계 각국에 흩어져 있는 수천 명의 제자들을 지도하고 있다. 이 재단의 이름은 아시아, 유럽, 아메리카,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등의 라마 예시와 린포체의 제자들이 세운 불교사원, 명상센터, 출판사, 치료센터 등을 통칭해서 라마 예시가 지어준 것이다. 현재 육십여 군데의 센터들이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다. 하루에 한 시간만 앉아서 수면을 취하고 나머지 시간을 계율을 철저히 지키며 남을 위해 지치지 않고 헌신하고 명상하는 그를 가리켜 살아있는 보살이라고 부른다. 사람은 누구나 고귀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소중한 인간의 몸으로 태어난 목적은 우리 자신뿐 아니라 중생의 고통을 없애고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입니다. 여덟 가지 장애가 없는 상태와 열 가지 특혜를 받은 소중한 인간의 몸으로 태어난 목적은 다른 중생들을 돕기 위해서입니다. 누구나 행복을 원하고 고통을 싫어합니다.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일시적인 행복이 아니라 깨달음이라는 궁극적인 최상의 행복입니다. 예를 들어 물건을 하나 살 때에도 오래 쓸 수 있고 품질 좋은 것을 사는 것처럼 사람들은 가장 지속적이며 최상인 행복을 원합니다. 사람들마다 진리관과 행복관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의 관점에서 최고라고 생각하는 행복을 얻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고통은 행복을 만드는 원천입니다. 수많은 문제들과 불행으로 뒤덮인 이 타락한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고통에 짓눌려 있습니다. 그들은 어려움을 겪거나 피해를 당한 경험들을 오히려 고맙, 고맙게 생각한다거나 그런 경험들을 행복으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이해할 만한 용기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그 사실을 깨닫지도 못하고 그것을 깨달으려고 노력하지도 않습니다. 생물이나 무생물에게서 받은 피해를 고통으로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들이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좋은 조건들이라고 생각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처음에는 작은 피해를 대상으로 이런 습관을 들입니다. 사소한 피해를 입을 때마다 그것이 우리를 돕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생각에 점점 익숙해지면 나중에는 심각한 피해조차도 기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심지어는 그것들이 행복을 위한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즉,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것들을 필수적인 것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흔히들 그런 것들을 해롭고 바람직하지 못한 것으로 생각하지만 이제 우리는 그것들을 행복의 필수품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사고 전환법을 수행하는 목적은 고통을 없애려는 것이 아니라 람림을 수행할 때 고통을 이용해서 마음을 성숙시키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을 바꾸면 질병이나 적이 우리를 해치지 못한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괴롭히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고통이 우리를 방해해서 깨달음으로 이끄는 수행을 하지 못하거나 깨달음을 얻지 못하는 일은 없어집니다. 고통은 우리를 괴롭히지 못하며 오히려 우리 마음을 성숙시키고 깨달음으로 이끄는 수행을 계속하게 만들 원동력이 됩니다. 고통이 어떻게 깨달음으로 이끄는 수행에 도움이 될까요? 우리는 다음과 같이 생각하는 데 익숙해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첫째는 고통을 혐오스럽게 생각하지 말고, 둘째로 고민거리나 어려움을 만난 것을 행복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 생각에 익숙해지려면 고민거리가 생겨도 불행하지 않고 정말로 행복해집니다. 고민거리와 고통은 더 이상 깨달음으로 이끄는 수행에 방해가, 장애가 되지 않습니다.
고정관념을 버리십시오. 우리는 생물이나 무생물로부터 피해를 입습니다. 그런 피해들을 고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주로 피해에 관해서만 생각합니다. 아주 사소하고 무의미한 일 때문에 괴로워하고 분노합니다. 문제의 근원은 우리 자신의 강한 이기심에 있습니다. 모든 것을 문제로만 보는 사람은 음식이 조금 식어도 매우 언짢아합니다. 옷을 단정하지 못하게 입었거나 내 마음에 안 드는 옷을 입은 사람을 보고도 화가 나서 괴로워합니다. 어떤 사람이나 짐승이 한밤중에 시끄러운 소리를 내는 바람에 잠을 깨면 끔찍하게 화를 냅니다. 나 참, 어젯밤에는 이러저러한 일 때문에 한숨도 못 잤다고 다음날 하루 종일 불평을 하고 다닙니다. 잠을 충분히 못 잤다는 사실이 큰 문제가 되고 엄청난 고통이 됩니다. 잠을 자거나 명상하는 동안에 벼룩 같은 작은 생물에게 다리를 깨물린 것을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입니다. 몇천 달러의 경비를 들여서 네팔의 카트만두로 갔다가 겨우 하룻밤을 지낸 뒤 그 불편한 환경을 참지 못하고 다음날 본국으로 돌아간 서양인도 있습니다. 우리 마음은 고정관념을 통해서 사물을 봅니다. 우리의 이기심이 만든 기대치에 조금이라도 어긋나는 것은 무엇이든 골칫거리라고 생각하는 고정관념 때문에 우리는 사소한 것들을 심각한 문제거리로 과장합니다. 사소한 고통조차 큰 문제로 생각하고 초조해 한다면 우리 마음은 항상 무겁고 불행으로 짓눌릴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어떤 문제도 참아내기 힘듭니다. 모든 것을 원수처럼 보고 감각으로 느끼는 모든 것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듣고 보고 맛보고 냄새 맡고 접촉하는 모든 것에 대해 불행하게 느낍니다. 고민거리를 과장해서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삶은 초조함과 의기소침과 피해망상증과 신경쇠약으로 가득 찹니다. 마음은 불행으로 가득 차고 하루 한 시간도 행복하지 못합니다. 좋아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만족스러워하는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모든 것에 불행합니다.
그것이 자기의 잘못임을 알지 못하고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버릇에 젖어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나 사물 때문에 자기에게 문제가 생긴다고 탓합니다. 다른 사람이나 사물이 자신에게 고통을 안겨준다고 생각할수록 분노는 더 커집니다. 기름을 쏟아 부을수록 불길이 더 맹렬해지는 것처럼 분노가 커질수록 나쁜 업을 많이 만듭니다. 참을 수 없이 강한 분노를 일으키면 지극히 나쁜 업을 만듭니다. 감각으로 느끼는 모든 것이나 주위의 모든 사람들에게 화를 냅니다. 모든 것이 원수처럼 보인다는 것이 바로 이런 현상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티베트의 위대한 명상가 밀라레파를 그린 탱화를 보면 그는 오른손을 귀에 대고 경청하는 자세를 취한 모습입니다. 밀라레파에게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충고나 가르침처럼 들린다는 의미입니다. 위대한 명상가는 모든 것을 적으로 보지 않고 친구로 봅니다. 나를 괴롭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모든 것이 나를 돕고 지켜준다고 생각합니다. 위대한 명상가는 모든 것을 축복으로 생각하고 변하지 않는 영원한 실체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압니다. 생각을 바꾸면 고통에서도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고민거리가 생겼을 때 그것에서 얻는 이익을 생각하고 사고 전환점을 즉시 적용시키면 그 고민거리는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지 못합니다. 괴롭기는커녕 좋고 유익한 것으로 변합니다. 난관에 부딪혔을 때 아무리 괴로워하고 초조해 보았자 별 소용이 없습니다. 비참하고 싫은 상황에 부닥쳤을 때 그것을 고민하고 초조해하는 행동이 가져다줄 해악들을 상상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상황을 골칫거리라고 생각하는 태도는 전혀 도움이 안 되고 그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처리할 수 있는 상황이 있고 우리가 인내해야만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집이 황금으로 변, 만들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아무리 실망해 보았자 우리에게는 벽돌을 금으로 변화시킬 능력이 없습니다. 저 하늘도 땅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더라도 하늘을 땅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런 식의 무능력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어떤 문제나 어떤 사람에 대한 아주 사소한 것 때문에 초조해 보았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샨티데바가 입보리 행론에서 설명한 것처럼 해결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화내거나 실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만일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일지라도 그것 때문에 불행해하거나 괴로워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난다 해도 화내거나 실망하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그 일이 나를 돕고 유익하게 할 것이다 고 항상 생각하십시오. 예를 들어 독사에 물렸을 때 상처 주위의 살을 도려내는 것이 고통스럽지만 도움이 됩니다. 살을 도려내는 것이 그 사람을 해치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살리는 길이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압니다. 티베트 의학에 따르면 육체의 내부를 오염시킨 질병이 몸 밖으로 터져나오는 징후가 나타나면 병이 회복되고 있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질병이 육체 내부에 숨어서 심각한 상태로 번질 때까지 지속되지 않고 몸 밖으로 터져나오는 것은 좋은 징후라고 합니다. 질병이긴 하지만 몸 밖으로 터져나오는 현상을 좋아합니다. 생물이나 무생물체에게서 입은 피해를 고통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잘못입니다. 지금까지 겪어온 역경들을 기억해보면 그 상황들을 고통이라고 생각한 데서 온 결과가 생각날 것입니다. 그러면 마음의 결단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어떤 난관에 부닥치더라도 그것 때문에 초조해하지 않으리라. 내가 겪는 고통을 고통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리라. 긍정적인 시각으로 그것들을 바라보리라. 이렇게 용감하고 단호한 태도를 갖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이런 단호한 태도를 지키면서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숙련된 마부가 말을 다루는 것처럼 마음을 다스릴 수 있을 때까지 자신을 단련해야 합니다. 숙련된 마부는 말이 어떤 행동을 할지라도 말에서 떨어지거나 자신의 목숨을 위태롭게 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산만할 때도 마부는 말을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습니다. 마부의 몸은 말이 달리는 대로 자연스럽게 대응하기 때문에 잘 대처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비참한 상황이나 난관에 부닥치는 즉시 그것들을 좋아한다고 자기 암시를 걸어야 합니다.
아이스크림을 좋아하거나 음악을 좋아하는 생각이 일어나듯이 고통을 좋아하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야 합니다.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이 음악을 들을 때는 좋아하는 이유를 생각할 필요도 없이 좋아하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는 상황을 만났을 때 자연스럽게 그 상황을 좋게 받아들이면 행복해집니다. 비난이나 가난, 난관, 실패, 질병, 죽음을 맞을 때조차 그 무엇도 우리 마음을 괴롭히지 못합니다. 항상 행복합니다. 인생의 장애들이 오히려 우리를 돕는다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됩니다. 숱한 장애들이 우리를 돕는다는 사실을 이해하면 인생에서 장애를 만나는 것을 오히려 다행스럽게 여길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마음을 훈련시키고 고통을 고통으로 여기지 않는 습관을 들이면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인 큰 문제조차 쉽게 참아냅니다. 역경에 부닥쳤을 때에도 별 어려움을 모릅니다. 오히려 역경이 즐겁게 느껴지고 솜처럼 가볍고 부드럽게 느껴질 것입니다. 고통을 즐겁게 받아들이십시오. 실제로 비참한 상황에 부닥치기 전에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힘든 상황에 부닥치자마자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대처하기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훈련을 미리 했던 사람은 심각한 문제에 부닥쳤을 때 사고 전환법이나 람림 명상법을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미덕을 쌓는 수행에 고통이 도움을 준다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고통을 행복으로 바꾸기엔 충분하지 못합니다. 그 한 가지 생각으로는 부족합니다. 미덕을 쌓는 수행에 고통이 필수적이라는 사실을 확실히 이해하고 난관을 만난 상황에서 계속해서 행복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고통을 통해서 세속적 행복이나 내생의 행복, 해탈, 깨달음의 궁극적 행복 등을 얻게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고통이 우리를 돕는다는 사실을 역경에 처해 있을 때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리 무겁고 참기 힘든 난관에 부닥치더라도 결국 그 난관을 통해서 우리 마음이 성숙되고 정화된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난관을 싫어하는 마음을 버리고 오히려 좋아하면 행복해집니다. 그렇게 하면 의기소침하거나 낙담하지 않고 수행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되풀이해서 기억하고 마음을 훈련시키면 행복해집니다. 이제 우리는 난관을 만난다는 것을 즐겁게 생각하기 때문에 난관을 만나더라도 그것을 고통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이 고통으로 인해 괴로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 난관을 쉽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살면 질병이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외부의 적이나 눈에 보이지 않는 신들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수행하지 못하도록 방해할지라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들이 계속 방해하더라도 더 이상 우리 마음을 간섭하거나 해치지 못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을 고통이라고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초조해하면 그 고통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렇게 사는 동안 고통을 수행으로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통을 이용해서 대승불교의 명상을 할 수 있으면 고통을 이용해서 좋은 업을 많이 만들 수 있고 고통을 행복으로 만드는 원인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일은 경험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갑자기 큰 난관에 부닥쳤을 때 바로 대승불교의 수행법을 이용해서 그 문제들을 행복으로 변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자신의 능력에 따라 사소한 고통을 행복으로 변화시키는 훈련부터 시작하십시오. 그런 훈련을 하다 보면 큰 재앙이나 죽음과 같이 두려운 상황에 부닥치더라도 그 상황을 미덕과 결부시켜서 대승불교를 수행하는 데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간단히 말해서 모든 역경을 아름답게 보는 훈련을 하십시오. 역경을 좋아하려면 역경은 좋지 않은 것이라는 고정관념을 버려야 합니다. 역경이 주는 이익과 도움에만 전력을 기울이십시오. 우리 삶이 환경이 좋은지 나쁜지는 우리 마음의 해석에 달렸습니다. 우리의 경험에 대해서 좋다거나 나쁘다고 이름 붙이는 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 선택은 전적으로 우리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사고방식을 바꾸면 고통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변합니다. 수년 전에 제가 라우도 동굴에 머물렀을 때 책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
제육 회 코판 명상 코스를 지도하기 바로 전의 일입니다. 그 책의 제목은 불법의 문을 연다. 깨달음으로 이끄는 점진적인 수행에서 마음을 수련하는 첫 단계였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닝마파 수행의 입문식과 본존 수행에 대한 필사본을 많이 발견했지만 일반적인 내용들을 담은 책은 그 책 한 권이었습니다. 저는 그 책에서 여덟 가지 세속 현상의 나쁜 생각들이 지닌 잘못에 대해서 여러 번 읽었습니다. 그 이후에 지방 사람들이 제게 공양물을 가져왔습니다. 옥수수와 쌀로 그릇을 가득 채우고 그 위에 돈을 얹은 것이었는데 그들의 관습으로 그것을 만다라 라고 불렀습니다. 그것을 받으며 저는 두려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가 높은 스님들에게 바치는 그런 공양물을 받으면 제게 자만심이 생길지도 모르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명성을 얻고 유명해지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저는 많은 두려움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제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수행하려고 노력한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저는 세속적 관심의 수렁에 완전히 빠져버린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제가 당신을 응원합니다.